Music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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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usical.
뮤지컬 English 엘리 선생님과 함께하는 온라인 수업 약속. 뮤지컬 시간에는 엘리 선생님 목소리와 엘리 선생님 모습에 집중하기. 필요한 소품은 수업 전에 미리 준비해주세요. 꼭 일어나서 연극과 song and dance를 해주세요. 집에서 하는 친구라면 부모님과 함께 연극하고 노래와 춤춰도 좋습니다.
Now it's time to do exercise. The rainbow song. Everyone settle down. Red,
Red, orange, yellow, green, blue, indigo, violet.
orange, yellow, green, blue, indigo, violet,
Wow, rainbow! Let's mix them all toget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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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color is it now?
What color is it now?
What color is it now?
Let's do it again. Red,
Red, orange, yellow, green, blue, indigo, violet.
orange, yellow, green, blue, indigo, violet, All together.
Rainbow!
What
What color is it now? What color is it now?
What color?
What color?
All together. Red, orange, yellow, green, blue, Say indigo, violet,
Orange, yellow, green, blue, indigo, violet. Wow, rainbow!
Oh no!
Oh no! Oh no! Oh no!
No, no!
Oh no!
What happened?
What happened? No, no, no!
It's black.
It's black!
Great! Hello everyone. I'm come back. 어, 엘리 선생님이 다시 왔습니다. 이번에는 scene three, 지난 시간에 어, 제비가 나와서 뱀에게 물리는 장면, 어, 배, 뱀이 제비를 어, 어, 막춤으로 가르쳐주면서 재미나게 놀아주면서 사실은 자기 모습을 감추고 어, 제비를 물려고 하는 장면까지 배웠어요. 그런데 오늘은 제비를 물고 도망치는 어, 장면과 또 커다란 어, 박시를 또 제비가 선물해주는 장면까지 선생님하고 한번 연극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지난 시간에는 뱀과 제비가 주고받는 춤이었어요. 그래서 어, 어, 뱀이 먼저 one, two, three, four 하고 있을 때 제비는 멍하니 있는 게 아니라 제비, 뱀을 보고 배우는 거니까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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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하는 모습으로 재미있는 모습으로 보고 있어야겠죠. 그 다음에 뱀이 할 때는 제비가 가만히 있었던 것처럼 또 제비가 one, two, three, four 할 때 넘겨줄 때까지 제비, 뱀은 짠 하고 멈춘 채로 그대로 있어야 돼요. 알겠죠? 그 부분은 선생님이랑 이 부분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뱀도 같이, 제비도 같이 트립! 와우! 제비 멈추고 snake,
신날 때 리듬에 맞춰 Dancing all the night.
swallow,
대로 흘러가는 대로 Dancing all the night.
stop,
시선은 항상 또 그녀뿐.
swallow, snake. Wow! You can dance very well. Who are you? Me? I am snake. I like swallow. <gasps> Help! Help! 네, 소리가 나오죠. Hey, leave them alone. 하. 척만 할게요. 이때 뱀은 우, 아픈 척하고 쓰러지는 척하다가 물을 거예요. 앙 하고 물고 퇴장. 아! 자, 제비 한 명과 흥부. Are you okay?
My leg! Honey, bring me some bandage. 그때 흥부 부인이 예쁜 bandage를 갖고 나와요. Here you are. Thank you. 네, 제비에게 예쁘게. Wow! 그때 나머지 한 명의 제비가 이걸 줍니다. This is for you. What's this? It's a magic seed. Bye bye. 네, 흥부와 놀, 흥부와 흥부 부인에게 주고 퇴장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Scene three 파트 원이에요. 파트 원에서는 어, 이렇게 제비를 구해주는 장면까지예요. 그리고 흥부와 흥부 부인은 박시를 신고 잘 거예요. 자, 여기까지 파트 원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럼 파트 투 시작해볼까요? 파트 투는 어, 커다란 어, magic seed를 커다란 호박으로 잘 키워낸 흥부가 이 박을 자르는 장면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동선이 굉장히 좀 어려워요. 그래서 선생님이 설명을 잘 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흥부와 흥부 부인은 바로 여기서 잘 거고요. 우리 칠 세 형님반이라서 어, 동선이 복잡하고 또 사람이 많이 등장하지만 그 안에서 대사를 정확하게 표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흥부와 흥부 부인은 자고 뒷부분에서 자고 있고요. 그때 pumpkin, pumpkin은 호박은 선생님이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겠지만 선생님은 어, 사람으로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pumpkin, pumpkin, pumpkin 하고 앉아서 나와서 pumpkin 하고 이렇게 앉을 거예요. 두 명이 앉을 거고요. 이거는 아이들 중에 두 명이 pumpkin을 계속 해줄 거예요. 아까 앞쪽에서 아이들 친구들 중에. 그리고 나머지 두 명은 어, 나와서 대사를 또 같이 해줄 거예요. 그리고 어, 뒤에는 천사가 원래 숨어 있어요. 자, pumpkin 뒤에는. 자, 그러면 총 흥부하고 흥부 부인, pumpkin, 천사, 그리고 아이들 이렇게 나와야겠죠. 자, 먼저 흥부와 흥부 부인은 누워 있을 거고요. Pumpkin과 어, angel은 뒤에서 아, 먼저 앞에 나와서 자리를 배치해서 앉습니다. 그리고 어, 흥부의 아이 한 명 또는 두 명이 뛰어나와서 대사를 할 건데요. 어, 대사는 어, 이쪽에 와서 어, 이쪽 왼쪽 어, 친구들이 봤을 때는 오른쪽이죠. 오른쪽으로 와서 대사를 하고 흥부와 흥부 부인은 일어나서 이쪽으로 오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Pumpkin과 그 angel은 일어나서 어, 이렇게 가운데 배치, 앉아서 가운데 배치하는 이런 어, 무대 배치입니다. 자, 그럼 우리 한번 이런 배치로 한번 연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사 한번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아이가 먼저 나와서 대사를 합니다. 자, Mom! Dad! Look at the pumpkin! 이렇게 대사를 합니다. 그러면 흥부와 흥부 부인이 일어나서 깜짝 놀라요. 왜냐면 pumpkin이 너무 커요. 그래서 와! It's so big! 오, 엄청 크다. 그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러면 아이가 Let's cut it right away. 당장 이걸 잘라요, 엄마. 배가 고프니까 얼른 잘라서 먹으면 좋겠죠. Let's cut it right away. Repeat after me. 따라 한번 해볼까요? Let's cut it right away. 자, 그러면 okay 하고 커다란 saw를, 톱을 들고 아이는 저쪽, 엄마 아빠는 이쪽에서 자릅니다. 그때 어, 아, 앞에 천사하고 pumpkin이 이렇게 앉아 있는데 친구들한테 이렇게 닿지 않도록 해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잘 닿지 않게 잡는데 천사와 pumpkin도 같이 saw랑 같이 움직여주면 더 멋있겠죠. 자, 우리 한번 이 부분을 한번 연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om! Dad! Look at the pumpkin! Mom! Dad! Look at the pumpkin! 어, 음, 엄마 아빠 지금 일어나요. Wow! It's so big! Let's cut it right away! 흥부와 흥부부인 저쪽에 가 있죠? 오케이. 자, saw를 들고 아이가 이쪽, 엄마 아빠가 저쪽. 자, 자를 거예요. Cut the pumpkin, cut, cut the pumpkin, let's cut it right away. Cut, cut the pumpkin, cut, cut the pumpkin, let's cut it right away. 네, 호박이 옆으로 갈라져서 펑 하는 순간 천사는 일어날 거예요. 옆에 친구들은 Who are you? 행운의 여신 말해봐. Hello, I am an angel. You are very good. So, this is for you.
What's this? It's a magic credit card. You can buy anything with it. Hooray! We are rich now! 이건 다 같이 대사하면 좋겠죠? 펌킨까지 모두 함께 대사합니다. 엔젤 빼고요. 자, 와! 이러고선 퇴장을 한 줄로 예쁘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천사 대사 한 번만 다 같이 해볼까요? Who are you? 하고 모든 가족들이 물어봐요. Who are you? I am an angel. You are very good. So, this is for you. This is for you. 그때 흥부와 흥부 부인이 또 아이가 What's this? 하고 물어볼 거예요. What's this? It's a magic credit card. You can buy anything with it. 그러면 친구들이 Hooray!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자, 혹시 어, 한 번 더, 두 번 더 연습해보고 싶은 친구들은 다시 앞으로 돌려서 어, 음악에 맞춰서 선생님과 함께 연기해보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흥부와 놀부 시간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You did a good job, everyone. See you next time. Bye bye. One, two, three.
Oh, it's time to say goodbye, goodbye, goodbye.
Goodbye, goodbye, goodbye. 우리 친구들만
Oh, it's time to say goodbye, goodbye, goodbye.
all together.
I have to go now. I have to go now. I have to go now. Goodbye, goodbye. Take care, Dad, take care, Dad. Take care, Dad, take care, Dad.
One, two, three. One, two, three. Now turn around. Goodbye, Ellie. Goodbye, everyone. Take care. See you next time.